춘향아. 어머. 저기 미친년이 아니라 춘향이 맞나? 이리 와라, 춘향아. 업고 한번 놀자.
아니, 어머니가 하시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허허허. 저런 매력 덩어리, 이런 매덕. 춘향아, 너희 어머니는 소시적에 더했단 말이다.
준비, 준비된, 준비된.
그럴까요? 아! 도전! 아! 도전!
그랬어, 알았어, 알았어.
자, 시작. 아유, 이쁜 춘향이. 예, 춘향아. 업고 놀자. 뭐야? 좋다. 구수해.
어머니 가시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세요? 그러세요.
예,
어머니 가시면 혼난다고요.
예, 춘향아. 너희 어머니는 소시적에 훨씬 더 했다.
그럼 놀아보시던가, 나랑.
여기 없댔지?
도전! 에릭이 춘향이 맞아?
춘향이,
아니, 그러니까 제 모습이 춘향이가 아니잖아. 저승사자, 저승사자.
춘향아, 이리 와서 나한테 업히는 걸로. 아니, 근데 옆엔 누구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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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조선 스타일.
그래, 그렇지.
나 부른 거야?
이리 와서 업혀.
아니면 얘 부른 거야?
그렇지. 아니, 이 미친 소는 누구냐?
내 친구.
친구야? 어, 친구는 업히면 안 되겠다.
그럼 누구랑 놀 거야?
어찌됐건 우리 엔순이 오빠 등에 한번,
너 가. 나랑 논대.
오빠 등에 업, 업고 놀자.
도전! 음, 이 춘향이의 향기.
진짜 혜선이가 이런 거 안 했는데.
춘향아, 업고 놀자.
아스케이키.
야, 나 진짜 알겠어.
아, 진짜. 예, 춘향아, 업고 놀자.
어? 몽룡 씨.
춘향아, 업고 놀자.
어머. 이 동네 웬일이세요?
너는 노는 언니야.
어머.
너는 업고 놀자.
어머, 요즘에 잘 안 보이시더니.
업고 놀자.
어, 이 오빠 이상해졌네?
춘향아.
탈락! 아. 몽룡아, 어, 우리 한번 업고 놀자.
바뀌었어.
이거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우리 한번 업고 놀자. 어?
아, 뭐야?
업혀!
안 됩니다!
헤헤이, 업혀!
아, 안 됩니다!
업히라니까!
아우, 진짜. 어떻게 업힙니까?
도전!
가자.